프로의 세계에서 약물을 쓰는 것은 엄청난 편법입니다. 특히 단순한 점수 내기가 아닌 상대방을 다치게 하는 것이 목적인 격투기에서 약물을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상대방의 안전을 전혀 고려하지 않겠다는 굉장히 이기적이고 위험한 행동이죠. 요새는 격투기에서도 약물 검사가 점점 당연시되고 있지만 한때는 약물이 허용되었을 뿐만 아니라 권장이 되던 시절이 있습니다. 특히 한때 엄청난 슈퍼스타들과 명경기를 탄생시켰던 일본의 프라이드가 바로 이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겠죠. 흔히 말하는 대약물 시대에서도 특히나 약을 잘 받아 약물 사용 전후가 눈에 띄게 차이나는 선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약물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선수, 육식 두더지 알리스타 오브레임입니다. 신인 시절 호리호리한 체형이었던 그는 급격한 bulk up과 함께 엠엠에이와 킥복싱 무대를 충격적으로 파괴시켜버렸는데요. 반대로 약물 검사가 엄격해진 뒤에는 눈에 띄게 피지컬과 기량이 줄어들어 맥없이 쓰러져 버리는 모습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오브레임의 커리어는 모조리 약발이었다는 소리를 피할 수 없었죠. 오늘은 약물로 흥하고 약물로 망한 알리스타 오브레임의 무서운 변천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격투기 유튜버이자 해설위원으로 활동 중인 저는 차도르입니다. 투기 종목, 다시 말해 싸움과 관련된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저희 차도르 채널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잉글랜드 하트풀에서 태어난 알리스타 오브레임. 그는 부모님의 이혼으로 여섯 살 때부터 네덜란드에서 살게 되었고 네 살 터울의 친형 발렌타인과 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 형편과 낯선 곳에서의 삶은 오브레임을 어둡게 만들었는데요. 어린 시절 괴롭힘을 당했던 그는 점점 소극적으로 변하게 되었고 그럴수록 형에게 의지했다고 합니다. 그런 오브레임을 격투기에 이끈 것도 바로 형 발렌타인이었습니다. 동생과 어머니를 지키기 위해 격투기를 배웠던 그는 호신의 용도로 동생에게 무술을 가르쳐 주었고 어느새 불량배들과 맞설 수 있을 정도로 오브레임의 몸과 마음이 강해지게 되었죠. 그럼에도 그는 격투기에 재미를 붙이지 못했는데요. 열다섯 살 때부터 형을 따라 체육관을 다니던 오브레임은 맞는 것이 싫어 운동을 회피하였지만 발렌타인의 경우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 많은 노력을 쏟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도중 오브레임의 앞에 운명과도 같은 인물이 나타납니다. 바로 일 세대 레전드 파이터, 국내에선 대머리 독수리로 유명한 바스 루텐이 코치를 맡게 된 것이죠. 그의 수업이 마음에 들었던 오브레임은 이때부터 격투기에 빠지기 시작했고 때마침 형이 파이트머니를 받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참에 프로 선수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구십구 년 만 열여덟 살의 나이로 킥복싱 프로시합을 치른 오브레임. 킥복싱과 종합을 병행하던 그는 엠엠에이로 노선을 결정하고 네덜란드와 일본을 오가며 부지런히 경험을 쌓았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이때부터 이미 특유의 스타일을 갖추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강력한 빰 클린치와 묵직한 knee kick으로 타격전을 주도하던 오브레임은 우월한 완력을 앞세워 그라운드 공방을 즐겼으며 submission 능력까지 갖추면서 타고난 피니셔다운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그렇게 링스를 비롯하는 여러 단체에서 활약하며 삼 년 동안 십 승 삼 패 십 피니쉬를 기록한 오브레임. 그는 이미 친형 발렌타인의 기량을 앞서 있었고 탄력 넘치는 근육질의 몸매는 흡사 경주마를 연상케 했습니다. 이렇게 타고난 재능으로 육각형 파이터가 된 오브레임은 당시 세계 최고의 단체인 프라이드로 입성하는데요. 그는 이어지는 시합마저 모두 일방적으로 끝내면서 무려 십이 연속 피니시라는 멈출 줄 모르는 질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브레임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바로 당시 프라이드는 체급이 세분화되지 않아 헤비급에서 뛰기에는 애매한 체격의 선수들이 모두 미들급에 모여 있었고 비교적 작은 축이었던 오브레임은 전투에서 이겼지만 전쟁에서는 지는 경우가 많았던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척 리델에게 역전을 허용한 오브레임은 호제리오 노게이라에게도 비슷한 패턴으로 패배를 당하는데요. 이후 그는 비토 벨포트에게 빰 클린치 knee kick과 guillotine choke로 일 승을, 이고르 보브찬친을 grappling으로 압살하며 승리를 추가했지만 꼬리처럼 따라붙는 뒷심 부족으로 승패를 반복하게 됩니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키와 이백삼 센티미터의 리치로 상당히 좋은 체격 조건이지만 백 킬로그램을 넘는 선수들을 상대하기에는 다소 얇은 느낌이 들었던 오브레임. 누구보다 이 문제에 대해 예민했던 그는 서서히 근육량을 늘리기 시작했고 급기야 헤비급에 출전하여 세르게이 하리토노프를 잡아냅니다. 그렇게 오브레임의 덩치가 천천히 커져가던 이때 그에게는 결단을 내릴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호제리오 노게이라, 히카르도 아로나, 마우리시오 쇼군에게 내리 삼 연패를 당하면서 훈련 방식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하여 전체적인 훈련량을 줄이는 대신 파워리프팅과 칼로리 섭취에 집중하고 암스테르담의 명문팀 골든 글로리로 체육관을 옮기게 된 오브레임. 마지막 패배 이후 변화에 가속이 붙은 그는 스트라이크 포스 헤비급 챔피언에 오른 채로 잠시나마 휴식기를 가집니다. 그리고 칠 개월 뒤 대한민국의 이태현 선수와 붙게 된 그는 외향적으로 상당히 달라져 있었는데요. 울퉁불퉁한 근육은 물론이고 얼굴마저 투박해진 오브레임은 삼십육 초 만에 케이오 승리를 거두며 오브레임 버전 투가 출시됐음을 알렸습니다. 이 승리를 기점으로 오브레임은 본격적으로 성장세에 돌입합니다. 매 경기마다 한층 비대해진 모습으로 나타난 그는 마크 헌트와 게리 굴리치를 순식간에 제압하고 크로캅마저 일방적으로 구타하지만 반칙으로 승리를 날려버리죠. 그리고 이천팔 년의 마지막 날 오브레임은 완전체의 모습으로 케이원에 등장하는데요. 상대는 당시 최전성기를 달리던 바다 하리. 누가 봐도 승산이 없어 보이는 경기에서 육중한 몸으로 밀어붙이기를 시작, 파괴적인 knee kick과 훅을 터트리며 케이원 최고의 스타인 바다하리를 격침시킵니다.
이 승리로 엠엠에이는 물론이고 킥복싱계에도 파란을 일으킨 오브레임. 그는 체급을 앞세운 저돌적인 플레이로 피터 아츠와 에베르톤 테세이라를 잡아내고 엠엠에이까지 병행하며 연전 연승을 달립니다. 그렇게 기량이 궤도에 오른 그는 이천십 케이원 월드 그랑프리에서 놀라운 성과를 달성하는데요. 타이론 스퐁, 구칸 사키, 피터 아츠까지 꺾어내면서 엠엠에이 선수로서는 최초로 입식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이 대회를 끝으로 세계 격투기의 흐름이 미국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스트라이크 포스로 돌아간 오브레임. 그는 이태현 선수와의 경기를 기점으로 엠엠에이에서만 구 연승을 기록했으며 노골적으로 드러누운 베우둠을 제외하면 그 누구도 일 라운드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이때까지 오브레임의 전적은 삼십오 승 십일 패 일 노 콘테스트 삼십삼 피니시. 이 당시 그의 포스는 유에프씨 챔피언인 주니어 도스 산토스마저 집어삼킬 듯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십이월 드디어 그는 유에프씨로 향합니다. 당시 유에프씨 헤비급은 케인 벨라스케즈, 주니어 도스 산토스를 필두로 보다 테크니컬한 선수들이 장악하고 있었고 평균적인 사이즈 역시 브록 레스너의 등장 이후 거대해진 상황이었죠. 그런 의미에서 체격과 기술을 모두 갖춘 오브레임은 타이틀전 후보로서 손색이 없었는데요. 이를 알고 있는 유에프씨는 승리한 선수들에게 타이틀샷을 주기로 약속하고 데뷔전에서 또 하나의 근육 몬스터 브록 레스너를 상대합니다. 신인 시절 구십 킬로그램 안팎의 체중이었고 이태현 선수와의 경기에선 백이 킬로그램을 기록했으나 어느새 백십구 킬로그램까지 올라온 오브레임. 유에프씨 한계 체중을 꽉 채운 그는 그야말로 육식 두더지로 진화하고 레스너에게 타격 공포증을 심어주며 처참하게 그를 박살냅니다. 그렇게 주니어 도스 산토스와의 타이틀전을 앞두던 이때 결국에는 모두가 우려하던 사태가 터지고 마는데요. 약물 검사에서 나타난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과도한 이상으로 그는 네바다주 체육위원회로부터 출장 정지 처분을 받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받아왔던 약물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서 전세계 팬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된 오브레임. 일 년 이상의 휴식기를 가진 그는 여전히 거대한 체격으로 등장하고 마찬가지로 약물이 의심되는 괴수 안토니오 실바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는 grappling의 우위로 두 개의 라운드를 따내지만 급격하게 수세에 몰리면서 통한의 역전 패배를 당하고 마는데요. 이것은 일본 무대에서 나타났던 패배 시의 패턴과 매우 비슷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헤비급 랭킹 오 위로서 여전히 타이틀샷을 노리고 있었으나 내추럴 헤비급이 아닌 만큼 어딘가 불안한 구석이 있던 오브레임. 그는 트래비스 브라운을 상대로 압도적인 실력을 과시하지만 뜬금없는 앞차기 한 방을 허용하면서 또다시 역전패를 당합니다.
급격한 집중력 저하와 뒷심 부족, 헤비급 파워를 견디기엔 약한 맷집은 오브레임에게 고질병과 같은 문제였는데요. 그는 랭킹에 없던 벤 로스웰에게도 패배하며 어느덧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렇게 충격과 공포를 남겼던 레스너전의 포스는 사라지고 다소 어중간한 위치에 놓인 오브레임, 나이마저 삼십 대 중반으로 이제는 내리막길이 예상되던 이때 그는 스테판 스트루브를 상대로 삼 년 만에 케이오 승리를 거둡니다. 그 뒤 로이 넬슨을 제압하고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그는 주니어 도스 산토스를 만나 전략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데요. 사우스포 킥 게임과 뒷손 압박으로 거리감을 무너뜨린 다음 오소독스로 전환하여 레프트 훅으로 마무리합니다. 이 기세를 몰아 알롭스키를 태권도식 뛰어 앞차기로 격침시키고 사 연승에 성공한 오브레임. 이렇게 타이틀전의 명분을 만들어낸 그는 이어지는 경기에서 챔피언 스티페 미오치치를 상대합니다. 그리고 그는 의중을 알 수 없는 독특한 전략을 들고 나오는데요. 공격에 의사가 없는 극단적인 움직임과 등을 보이며 달아날 정도로 이상한 태도를 유지하던 그는 모두가 야유를 퍼붓던 순간 레프트 한 방을 터트리면서 챔피언 벨트를 코 앞까지 가져옵니다. 잠시나마 꼿꼿하게 경직될 만큼 충격을 받은 미오치치, 이대로 끝낼 수 있는 상황에서 길로틴이 풀려버리고 다시 톰과 제리 같은 양상이 펼쳐지죠. 미오치치의 정제된 타격의 압박을 느끼며 정면 싸움을 피하는 오브레임, 결국에는 그동안 보여주던 특유의 패배 방식을 그대로 답습합니다. 비록 챔피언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누구에게나 이길 수도 질 수도 있는 알 수 없는 저력만큼은 확실하게 보여준 오브레임. 헤비급의 조커로서 자신의 위치를 단단히 지킨 그는 마크 헌트와 베우둠을 연달아 잡아내며 랭킹 일 위에 오릅니다. 여기에서 일 승만 추가한다면 챔피언 미오치치와의 이 차전이 확정되는 상황. 너무나 중요한 길목에서 그는 우주괴물 프란시스 은가누를 상대하고 하이라이트 필름의 희생양으로 당첨되면서 케이오 아티스트로서의 위엄을 보여줍니다. 여전히 높은 랭킹을 지키고는 있었지만 어느덧 서른여덟 살로 선수 생활 황혼기에 접어든 오브레임. 은가누에게 당한 처참한 패배 이후 그는 다시 한번 신인 선수를 상대하고 이번에는 팔꿈치에 담금질을 당하면서 너무나 끔찍한 그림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럼에도 선수층이 얇은 헤비급의 특성상 존재감만큼은 여전하던 오브레임. 누구보다 전투력 측정기 역할이 잘 어울리는 그는 세르게이 파블로비치의 데뷔전 상대로 낙점되고 어려울 것으로 바라봤던 경기에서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따냅니다. 무려 브록 레스너가 있을 때부터 유에프씨에 입성하여 주니어 도스 산토스와 케인 벨라스케즈의 시대를 지나 프란시스 은가누가 모두를 박살낸 지금까지 꿋꿋하게 자신의 위치를 지켜낸 오브레임. 그는 특급 신인 로젠 스트루이크에게 베테랑의 노련미를 과시하지만 늘 그랬던 것처럼 경기 종료 사 초를 남겨두고 패배합니다. 그 뒤 월트 해리스와 아우구스토 사카이를 잡아내며 top ranker로서 자존심을 지켜낸 오브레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제 사십 대에 접어든 그는 장신의 타격가 알렉산더 볼코프를 상대하고 볼코프의 킥복싱에 꼼짝없이 당하면서 은가누전 패배 이후 최악의 수모를 겪습니다. 이후 베테랑들을 정리하던 유에프씨의 흐름에 따라 십 년간의 커리어를 마치게 된 오브레임. 그는 유에프씨에서만 십이 승 팔 패를 거두었으며 엠엠에이 전적 사십칠 승 십구 패, 원 노 콘테스트 사십이 피니시라는 엄청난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후 세계 최대 킥복싱 단체인 글로리와의 계약을 체결한 오브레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무려 십삼 년 만에 바다하리와 삼 차전을 치르는데요. 마흔두 살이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근육질의 몸으로 나타난 그는 두 차례나 다운을 얻어내며 판정승에 성공하지만 역시나 약물 검사에 적발되면서 노 콘테스트로 처리됩니다. 참고로 그는 bulk up을 하기 전까지 훈련을 하면 할수록 몸무게가 줄어들었다고 밝혔는데요. 가정이지만 만약 약물 없이 정상 체급으로 활동했다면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을까 예측해보며 오늘 방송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